아, 이 간장은 그 뽕잎을 예, 장아찌 김치 담기 위해서 예, 삶았거든요. 삶은 거를 그 장을 만들고 있어요. 물 세 컵, 음, 간장 두 컵, 진간장이요. 어, 설탕 두 컵, 어, 그리고 식초가, 사과 식초가 예, 한 컵 들어갔습니다. 매실 두 수저만 넣을 거거든요. 이래서 저장해 놨다가 냉장고에 넣어놔서 먹으면 되거든요. 예. 그리고 뽕잎 삶을 때는 푹 이 이파리 줄기까지 익을 때까지 서서히 이십 분 정도 푹 삶아줘야 됩니다. 헹군 다음에 잘 건져서 착착 개겨 가지고 예, 부어놓으면 되거든요. 예, 먹을 때는 나중에 뭐 장, 장아찌에 이제 뭐 통깨를 넣는다든가, 음, 또 고기를 싸 먹는다든가 그냥 반찬 대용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때에 따라서 가정에 따라서 음, 멸치 똥 빼고 머리 떼고 삶아서 다시다 국물과 예, 배 있으면 배 하나 넣어서 같이 음, 파와 마늘과 넣어서 같이 해도 됩니다. 저는 마늘이 좀 있기 때문에 마늘만 조금 넣을까 싶어요. 예, 두 수저 정도만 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